지난달 이십구일 중국은 독자적인 우주정거장 건설의 꿈을 실은 대형 로켓을 발사했습니다. 창정 오 비라는 이 로켓은 우주정거장 핵심 모듈을 지구 저궤도에 성공적으로 안착시켰습니다.
是由于那个太 空空间的这个好，好久没到。
长征五号 B 遥二运载火箭已将天和核心舱准确送入预定轨道。
임무를 마친 로켓은 아직 지구 궤도를 돌고 있는데 조만간 지구로 재진입해 떨어지게 됩니다.
很漂亮，很漂亮。
영국 일간 가디언은 무게가 이십일 톤이나 되는 이 대형 로켓이 현재 통제 불능 상태라고 보도했습니다. 추락하는 과정에서 대부분이 불에 타 사라지겠지만 일부 파편이 지상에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. 예상 추락 지점은 북반구에서는 미국 뉴욕과 중국 베이징, 남반구에서는 칠레와 뉴질랜드 등입니다. 전문가들은 창정 오 비 로켓이 오는 십 일 전후로 지구에 추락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르면 팔 일, 늦으면 십이 일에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지구 재진입 날짜가 정해지면 낙하 시간과 지점도 더 좁혀질 것으로 보입니다.
增压增压结束，增压结束过后连接 器有可能是就连接器脱 落的时候要确认状态。
물론 지구의 칠십일 퍼센트가 바다이기 때문에 해상에 추락할 확률이 높은 편입니다. 다만 지상에 떨어질 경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어 해당 지역들은 불안한 주말을 맞게 됐습니다.